네, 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오늘은 송내동에 집 잘 지어졌다고 소문이 난 에젤리움이라는 빌라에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두 개 동이에요. 1동, 2동으로 나눠져 있고 한 동당 13가구씩 있는 총 26가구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의 빌라입니다. 일단 내부 한번 보실 텐데요. 여기는 이제 지금 보여드릴 곳은 1동의 401호 호수예요. 여기는 이제 테라스가 굉장히 크게 나온 호수고요. 일단 내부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전실인데요. 신발장이 굉장히 귀엽게 나왔네요. 이렇게 전면에 전신 거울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상부 하부로 나눠져서 이렇게 다 수납 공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깊이도 굉장히 깊어요. 마찬가지로 이 안쪽에도 다 이제 신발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밑에도 공간 확보되어 있어서 자주 신으시는 신발 넣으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분리가 잘 되어 있네요. 신발 벗고 들어가는 게. 그리고 중문도 이렇게 흑경으로 해서 3연동 슬라이스 중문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괄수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먼저 들어오실게요. 먼저 첫 번째 보이는 방이 지금 보시는 집의 제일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많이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침대나 책상, 작은 옷장 같은 사이즈에 들어갈 만한 구조의 방이에요. 창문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 집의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은 아까 보신 방보다 좀 더 넓으실 거예요. 여기도 역시 침대, 여기다가 옷장, 여기다가 책상 이렇게 놓으셔도 공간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발코니가 하나 있어요. 발코니가 작지 않아요. 폭도 굉장히 넓고요. 이렇게 보일러와 같이 1등급 대성 S라인 콘덴싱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쪽에다가 세탁기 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 수도는 여기 밑으로 다 빠져 있어요. 밑으로 빠져 있고 천장에다 건조기 설치하셔도 될 만큼 층고도 괜찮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 이제 주방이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주방이 작지 않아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한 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같이 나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에서 화이트, 그레이 톤으로 해갖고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이쪽으로도 다 있고 밑에도 다 수납 공간이고요. 이렇게 선반 올려놓으실 수 있도록 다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게 창문, 주방 창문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작게 빠진 게 아니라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개수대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주부님도 사용하실 수 있는 높이가 딱 조절이 다 되어 있네요. 어딜 가시면 좀 높게 나와 있어서 좀 불편하신데 여긴 딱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대형 프라스 쿠커 후드 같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세요. 그리고 밑에도 하이라이트 3구로 해서 이제 들어가 있네요. 수납 공간 역시 이렇게 다 세세하게 밑에까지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주방 바로 옆쪽으로 발코니 하나 더 있어요. 여기도 굉장히 넓죠? 세탁기는 아까 거기다 안 놓으실 것 같으면 이쪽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거든요. 세탁기 놓으시고 어차피 발코니가 두 개니까. 여기 문이 하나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 테라스가 있는 곳입니다. 나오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최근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테라스가 있는 집들 중에 거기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테라스가 엄청 넓죠. 그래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나 이제 나중에 여름에 아이들 풀장 같은 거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어머님들 김장 같은 거, 아니 화분 많으신 분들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한 동에 요거 딱 한 세대밖에 없는 구조고요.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이제 거실 메인 욕실이 보이는데요. 메인 욕실도 아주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샤워하시고 이제 쓰시기에는 굉장히 괜찮으실 것 같아요. 변기 있는 쪽에 이렇게 턱이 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 쓰셔도 위에까지 물이 안 튀길 것 같아요. 그리고 건식으로 위에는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샤워. 나는 물 튀는 게 싫다 그러면 이쪽에 이제 샤워 커튼 같은 거 하나 쳐놓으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스테인리스 재질로 샤워 부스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부장 수건 같은 거 놓을 수 있게 잘 되어 있네요. 이쪽이 거실인데요. 거실도 폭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거실이 이렇게 한 4m? 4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소파 자리는 이쪽에 놓으셔도 되고 이쪽에 놓으셔도 돼요. 다 TV 콘센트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TV가 좀 소파 큰 분들은 이쪽에 소파 6인용 이상 들어갈 것 같아요. 소파 자리. TV도 대형 TV 100인치 이상도 들어가도 될 만한 사이즈가 나오네요. 위에 보시면 삼성 시스템 에어컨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천장 보시면 이렇게 양 사이드로 해서 우물을 이렇게 파셨어요. 그래서 간접등을 이렇게 분위기 있게 잘 양쪽으로 넣어주셨네요. 그리고 기본 전등, 거실등도 굉장히 좀 모던한 걸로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안방이에요. 제일 큰 방인데 방이 엄청 커요. 엄청 크죠? 여기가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가 한 14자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쪽으로도 한 12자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방은 침대뿐만 아니라 붙박이장 설치하시고도 굉장히 넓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역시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을 꼭 굳이 안방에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드레스룸을 꾸밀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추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다가 작지 않아요. 굉장히 넓고요. 여기다 시스템장 같은 거 이렇게 하시면은 굳이 방에다가 붙박이장 안 하시고 넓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파우더룸 같은 거 하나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도 거의 거실에 있는 욕실만큼이나 커요, 사이즈가. 샤워 부스기도 그래서 큰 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고요. 세면대 높이 괜찮고요. 상부장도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충분히 샤워하실 때도 불편이 없으실 것 같네요. 송내동 이제 에젤리움 같은 경우는 여기 근처에 이제 초중고 이제 학교가 밀집되어 있고요. 이 위쪽으로는 이제 거마산이라고 해서 거마산 줄기가 내려져 있는 송내공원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주변에 대형 마트나 병원들, 관공서 다 있으니까 생활권은 굉장히 편리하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문의 주시길 부탁드릴게요.